Hello, welcome, welcome to the 용준's English class. Today we are going to study the grammar of lesson 5. 자, 첫 번째 문법은 뭐냐면 여러분들 96페이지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문법은 의문사 플러스 to 동사예요. 우리 잘 알고 있는 건데 저기 심화 수업 때 했던 내용인데 또 나왔어요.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뭐뭐 할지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how to spin 하면은 의문사 뜻을 가지고 의문사 뜻으로 해석하고 뭐뭐 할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how to spin 하면은 어떻게 돌릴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질문할게요. 자, what to spin 어떻게 되겠고, what to spin, what, W-H-A-T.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자, 진수 얘기해 볼까? 무엇을 돌릴지. 그러면 who to spin은 어떻게 될까요? Who to spin, W-H-O, to spin은 윤수가 대답해보자. 누가 돌릴지. 그러면 when to spin은 어떻게 될까요? 태민 얘기해볼까? 언제 돌릴지. 자, 성재야 대답해보자. 이번엔 성재야, where to spin은 어디서 돌릴지. 잘하네. 그 다음 또 뭐 할까요? 자, 뭐 그 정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I don't know how to spin this. 나는 이것을 어떻게 돌릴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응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보면 Can you tell me where to sit? 자, where to sit 이제 잘할 것 같아요. Where to sit 뭐지? 어디서 앉을지. 옳지, 좋아요. 너는 나에게 말해줄 수 있어? 당신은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어디 앉을지를 말해줄 수 있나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의문사, to동사 잘 봐두도록 하고 밑에 거 한번 챙겨볼까요? Can you tell me? 당신 나에게 말해줄 수 있어요? Where to sit? 어디 앉을지를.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What to eat? 하인이 해석해보자. 옳지. 무엇을 먹을지를. Can you tell me how to open this? 자, 이거 이렇게 얘기해볼까? 이것을 어떻게 열지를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되겠지, 그치? 옳지. 그 다음에 경원 얘기해볼까? How to open the door. 그 문을 어떻게 열지를. 그렇지. 당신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그 문을 어떻게 열지를 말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다 연결 가능하고 두 번째 문장도 이렇게 다 연결이 가능합니다. 문장이 막 엄청나게 많아지죠. I can't decide where to sit. 나는 어디 앉을지를 결정할 수 없다. I can't decide what to do. 나는 무엇을 할지를 결정할 수 없다. I can't decide what to eat. 무엇을 먹을지를 결정할 수 없다. 등등등. 그 다음에 그 밑에 문장도 I don't know where to sit. 어디 앉을지를 모르겠다.
I don't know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문장이 엄청나게 많아지죠. 그죠? 경우의 수가 4 곱하기 5에서 20문장이 나옵니다. 이걸로 가지고. 재밌죠, 여러분들? Do you know where to sit? 어디서 앉을지를 너 아니? Do you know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너 아니? Do you know what to eat? 무엇을 먹을지를 아니? Do you know how to open this? 이것을 어떻게 열지를 아니? Do you know how to open the door? 너 그 문을 어떻게 여는지를 아니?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좀 봐두고요. 자, 밑에 옆에 대화를 보면 Can I help you? 내가 당신을 도와줄 수 있나요? Yes. Do you know how to open this? 당신은 알고 있나요? 이것을 어떻게 여는지를 알고 있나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how to open 이것도 밑줄 그어 놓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것도 별표 별표 쳐놓고. 그래서 의문사 to동사, 의문사 플러스 뭐뭐 할지 해석된다는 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많이 나왔던 건데 오형식 동사 make를 쓸 때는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를 쓸 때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그죠? 이건 적어두세요, 여러분들. 목적어 밑에 O라고 적고 목적격 보어 밑에 OC라고 적습니다. 자, 목적격 보어는 여러분들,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또는 명사가 될 수 있는데 명사가 되는 건 놔두고, 자, 부사는 될 수가 없다는 거. 부사는 어떤 경우에도 쓸 수 없다는 거 알아두고요. 오형식으로 쓸 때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로 쓴다는 거 알아둡니다. 그래서 보면 Square decided to make the room better. Square는 정사각형은 그 방을 더 좋게 만들려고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the room 밑에 O, better 밑에 OC라고 적고 better는 더 좋은이라는 비교급이었죠, 그죠? 더 좋게 만들려고 결심했습니다. 물론 지금 보면은 친구들 헷갈릴 게 뭐냐면은 방을 더 좋게 만들다 라고 해석되는데 선생님, 더 좋게라고 하면 부사인데 왜 형용사로 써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해석은 뭐뭐 하게로 되지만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보어 자리는 보어는 형용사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형태는 형용사지만 해석은 부사로 하는 굉장히 우리나라 말과는 맞지 않는, 우리나라 말과 다른 형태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헷갈리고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The pig made the tent dirty. 자, 돼지가 텐트를 어떻게 했다? 텐트를 더럽게 만들었다. Dirty 하면 더러운이죠, 그죠? Dirtily 뭐 이렇게 부사를 쓰는 게 아니라 형용사를 쓴다는 거, 이런 것들 잘 봐두고. 자, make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다른 동사들도 오형식으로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거 한 세 가지만 좀 챙겨둘게요, 여러분들. 보면은 자, make 말고 make에 여러분들 make에 동그라미 1번 이렇게 매겨주고요. 동그라미 1번 매겨주고 그 다음에 다른 오형식 동사들 세 가지 더 적을 거예요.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그라미 2번 하고, 자, find는 발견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도록 발견하다. 즉 목적어가 목적 보어인 것을 알게 되다라고 좀 약간 발견하다는 뜻과는 좀 바뀌어요. 오형식일 때는. Find가 삼형식으로 쓸 때는 발견하다는 뜻이지만 오형식으로 쓸 때는 알게 되다 이렇게 알아둡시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인 것을 알게 되다. 그 다음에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거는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유지하다. Paint 목적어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paint 칠하다. 칠하다라는 뜻입니다. 제 뜻하고 이 형태 좀 알아둡니다, 여러분들. 요것도 좀 적어 놓으세요, 여러분들. 문제는 수업 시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That's all for today. See you next class. Bye.